저거 앙리 감독이 하지 말라고 했어요.
예.
<laughs> 경기 앞두고.
영상을 미리 보고 공부를 좀 해놨죠, 앙리 감독이.
맞아요.
히바우두.
자, 이제 스피어 팀은 첼시의 선배 후배 드록바와 아자르가 전방에서 같이 움직입니다.
예, 셰우첸코가 나오는데요.
어우, 세우첸코. 네.
델피에로를 빼주고 셰우첸코를 투입합니다.
네. 자, 델피에로. 자, 개인적으로는 제 방에 대형 브로마이드가 걸렸었던 델피에로가 <laughs> 이제 나오고요. 뭐 우크라이나와 밀란의 전설 세우첸코가 들어갑니다.
자, 무결점 스트라이커 안드리 셰우첸코가 들어갔습니다.
네.
카카가 움직입니다. 카카 측면으로 앙리에게, 가운데 셰우첸코 움직입니다. 자, 아자르, 히바우두, 히바우두 왼발!
왼발!
네, 벗어납니다.
힘이 좀 안 실리네요.
자, 어제도 이제 프리킥 대결로 축구 팬들을 즐겁게 만들어줬던 히바우두인데요. 자, 비디치.
자, 여기 나왔을 때, 네.
자, 히바우두 아쉬워합니다.
네. 뭐 바르셀로나에서도 그렇고 정말 좋은 활약을 많이 보여줬었죠.
예, 레전드 매치는 이제 선수들이 전성기 때만큼 힘이 실리지 않고 휘지 않는다라는 느낌을 받는 것도 사실 재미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자, 뒤로 흘려주는 셰첸코, 셰첸코, 아자르.
자, 세우첸코.
자, 빨라지는 스피어, 카카, 카카, 감아차기, 발에 맞지 않았나요?
오! 라우즈 그냥 갑니다. 그냥 갑니다.
자, 카카가 항의를 해봅니다만 마스체라노 올라갑니다.
나왔어요. 마체라노.
3명 올라갑니다. 가운데 야야 투레 있고요. 반대편 리세 있습니다. 마스체라노.
야야 투레 약간 햄스트링 올라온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리세!
반대편 리세! 아하! 몸을 날려봤는데 제대로 맞지 않았습니다.
빨리. 네. 근데 지금 야야 투레가 약간 햄스트링 올라온 것 같아요.
자, 야야 투레가 햄스트링 올라오면 약간 쉴드팀 입장에서는 공격적으로 뛸 수 있는 선수가 굉장히 중요한 선수가 빠질 수도 있는데요.
자, 지금 뒷근육을 계속 잡고 있는데요.
예. 아자르, 아자르.
아자르예요.
자, 푸요를 이겨내고 올라갑니다. 측면으로 전달했습니다.
세우첸코.
셰우첸코, 셰첸코 움직입니다. 셰첸코 열었습니다. 뒤쪽으로 카카에게 밀란 동료들끼리 패스 주고받고요. 피구가 앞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카카.
발롱에게 줬습니다.
네. 히바우두, 앙리. 다시 한번 셰브첸코 올렸습니다. 아, 카카의 침투.
오.
하지만 비디치가 끊어냅니다. 비디치 길게 처리합니다. 자, 최후방의 베르바토프. 오, 뺏겼어요. 뺏겼어요.
마스체라노!
마스체라노 올라갑니다. 하지만 동료들이 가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펠라이니밖에 없어요.
마스체라노와 펠라이니 가운데로 태클이 패스가 됐습니다.
이거 오히려 패스! 오히려 패스예요.
자, 연결받고 다시 한번 마스체라노 슛!
열렸어요. 아, <laughs> 김병지.
아! 김병지가 막아냅니다. 자, 김병지 올라갑니다. 김병지.
김병지 올라가요.
자,